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마태자예요. 오늘 여러분들, 자, 오늘 블랙컴뱃 4에서 여러분들, 자, 설영호 씨하고 이청수 씨가 여러분들 오늘 MMA 시합을 했습니다. 결론은 여러분들 설영호 씨가 무지하게 맞았습니다. 예. 오늘 설영호 씨가 보여준 거는 참 안타깝게, 이청수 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간단하게 MMA를 갖고 나왔는데, 설영호 씨는 유튜브에서 스파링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복싱을 갖고 나왔더라고. 예? 스텝 자체가 복싱이고, 오늘 설영호 씨가 한 건 뭐냐면 원투, 카운터, 양 훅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아니 뭐 어퍼도 한 방 있었다. 그리고 누워서 두 방, 세 방 치고. 사실 여러분들 저는 설영호 씨를 뭐 좋아하지는 않아요. 다만 블랙컴뱃 자체를 좋아하긴 하는데, 저는 이청수 씨가 오늘 이긴 거에 대해서 상당히 여러분들 칭찬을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청수 씨 같은 경우 저번에 한번 졌기 때문에 이번에 자기의 최고의 컨디션으로 위 감독님한테 배우면서 여러분들 MMA를 습득하고 나왔고, 이청수 그리고 설영호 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벌써 시합하기 전부터 막걸리부터 시작해서 술 담배 다 하고 자기는 운동한다. 하지만 여러분들 아다시피 설영호 씨는 여러분들 MMA 관장님이십니다. 뭐 태클도 무릎 꿇고 앞으로 가기 이거 계속 하시고, 뭐 나의 스승은 뭐 유튜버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사실 그래요. 설영호 씨하고 감정은 뭐 전 어떤 감정도 없는데, 오늘 제가 대충 뭐 리뷰 가진 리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래 저희 방 사람들이 궁금해하니까. 저는 설영호 씨한테 정말 비방의 목적이 아니고 진짜 한마디 하고 싶은 게 뭐냐면, 그래도 운동하는 사람들을 비하하면 안 됩니다. 최소한은 내가 어딘가에 내가 한 곳에 최고가 한번 돼봐야 되는데, 설영호 씨가 한 거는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유튜브에 나와서 스파링 한 거, 그리고 여러분들 뭐 심령옷을 끼고 스파링 한 거, 그게 다예요. 예? 그리고선 지금 뭐 외모 자체나 이런 것들이 워낙 핫하신 분이라 블랙컴뱃 4에 나갔는데, 이렇게 되면 일회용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알겠죠? 설국열차 설영호 씨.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 뭐 블랙컴뱃 4에서 설영호 씨하고 이청수 씨하고 아무튼 시합을 했는데, 참 안타깝겠지만 이청수 씨가 많이 이겼어요. 마지막에 초크로 이겼습니다. 진짜 안타까워요. 왜 MMA 시합에 여러분들 복싱을 갖고 나간지 모르겠어요. 유튜브에서 스파링 너무 많이 해서 그래. 아, 그리고 뭐 설영호 씨 뭐 개인적으로 저한테 뭐 안 좋은 감정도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나이가 44인데 괜찮아요. 언제든지 복싱 시합 저거 하고 싶으면 얘기하세요. 그럼 제가 받아드릴게. 근데 저 별로 안 질 것 같아. 오늘 진짜로 블랙컴뱃 4에서 보여주신 거는 딱 주먹 몇 방이야. 원투. 그치? 원투. 카운터. 어퍼 한 번. 그리고 누워서 이렇게, 그리고 카운터 두 방.
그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clears throat> 블랙컴뱃 그 설영호 씨하고 이청수 씨 고생하셨고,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 뭐 사실 이런 리뷰 있잖아요. 사실 너무 거만한 것도 싫어해요. 여러분들 격투기 선수들 얼마나 많은 연습하고 여러분들 진짜 많이 참으면서 운동합니까? 근데 뭐 설영호 씨 같은 술 담배 다 하고 자기는 연습도 잘 안 한다 하는데 저 진짜 그런 거 마음에 안 들어요. 정말 운동 열심히 하는 사람들, 예, 비하하는 것 같아서 좀 불쾌하고, MMA 감장님이시니까 제자들한테 본보기가 돼야 돼요. 술 담배 하지 말라고 하세요. 예? 그리고 설영호 씨 언제든지 인천으로 오시면 제가 체육관 잡아드릴게요. 원하는 대로. 아니 제가 잡아드릴게요. 뭐 설영호 씨 아는 체육관도 있어. 설영호 씨가 아는 체육관도 있으니까 언제든지 뭐 복싱 룰러 하고 싶으면 얘기하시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저도 기분 좋게 하루 잘 마무리하고 잘 잘 겁니다. 다들 여러분 잘 주무세요. 예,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뭐 리뷰 같지 않은데 오늘 주먹 날린 게 한 7번밖에 없는 것 같아. 원, 투, 훅, 그리고 카운터, 펀치 2방, 예, 양 훅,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 예, 고맙습니다.